안녕하세요. 부자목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어, 오늘은요, 이천이십일 년도 음, 오월 이십육일이고요. 어, 부자목단에 이 황금색 꽃이 지금, 어, 많이 피고 있기 때문에 그 황금목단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목단은 지금 한 이게 그 육 년이 됐는데요. 이렇게 꽃대가, 어, 보이시나요? 꽃대가 지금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죠. 어떤 거는 여섯 개 정도 있고 세 개도 있고 더 많은 것도 있고 이렇습니다. 어, 꽃이 워낙에 커가지고 이렇게 그 피게 되면은 땅에 다 떨어져 있어요. 원래 이제 이게 그 꽃을 이렇게 이제 잡아줘야 되거든요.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줘야 되는데 잡아주지를 못하고 놔두면 이렇게 그냥 땅에 떨어집니다. 땅에 떨어져갖고 <laughs> 다 고개를 숙이고 있고요. 어, 꽃이 워낙에 커요. 그 이렇게 크잖아요. 지금 이렇게 크제, 크죠? 꽃 모양이 많이 큽니다. 어, 어떤 거는 제 얼굴보다 더 큰 것도 있고 또 어떤 거는 제 얼굴을 가린 것도 있고, 어, 보편적으로 이 그 황금목단은 다른 그 목단에 비해서, 어, 꽃 크기가 대단해요. 그리고 겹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씨앗은 물론 안 생깁니다. 어, 씨앗이 없기 때문에 이해를 그 증식을 하려면은 뿌리로만 해야 되는, 어, 굉장히 어려운 조건을 가지고 있고요. 제가 좀 그, 어, 용량을 좀 많이 갖고 있는데, 목단 하면은 부자 목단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, 어, 세력을 지금 많이 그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소재하고 있는 거는 소재 그 심어놓고 재배하고 있는 거는 한 육천 포기 정도 되고요. 올해 또 이제 가을에 그 포기 나눔을 또 해서 만주 이상의 그, 그 수량을 확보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꼭 그 사고자 하시거나 그 판매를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공일공 구오칠일 팔팔팔팔, 팔이 네 개이거든요. 전화로 문의하시면 되겠고요. 음, 대량은 말고 소량은, 어, 꼭 그 꽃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전화 똑같잖아요. 그냥 소량은 판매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부자목단이었습니다. 오늘 그 황금목단을, 황금목단 향기를 보내드려요. 감사합니다.